아, 뉴스에는 팩트 체크가 있다면 아, 우리 수다방에는 비주얼 체크가 있죠.
네. 비주얼.
비주얼 체크. 자, 요런 친구들은 가리비 아닙니까?
가리비?
가리비, 가리비. 요런 거 가리비고.
얘는 뭐죠? 얘도 비슷한가? 이 녀석 뭐야? 아, 얘도 다른 종류다.
네, 얘는 얘는 진짜 대양조개다.
그쵸? 얘도 뭔가요?
우와.
실하더라고요.
우와.
얘는 낙지 종류죠.
바닷가 옆에서 싱싱하거든요.
낙지죠.
네네.
아, 오, 하나씩 주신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우리가 이제 이번에부터 싸우기 시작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난 되게
요 집부터 저희가 지금 싸울 것 같은데, 와, 이거 그대로다.
얘는 어머!
뭐야, 뭐야.
와, 이거 이런 것도 잘 나오지 않는데,
뭐야, 문어야? 오징어?
통째로.
요렇게.
통으로 들어갔어.
바다에서 방금 잡아온 것 같아요, 이거.
예. 혁수 옆에 오징어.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야, 정말 오징어를 오징어 만드네.
농담입니다.
누가 누군지 모르겠대.
아.
벌써 담는 데부터 개취가 나오거든요, 사실.
오징어? 네.
자, 그러면 새우 전복, 새우 전복. 하나, 둘, 셋.
한번.
<laughs> 이미 이미 오네기가 가격을
제가 봤을 때 제가 새우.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알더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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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네계는 이미 한국
네.
잘라서
사람이다.
네네.
먹어야죠. 제가 또 응?
어느 게 더 귀한지를 알아.
어르신들을 대접해야 된다.
어르신 상처다.
<laughs> 아, 여기 있습니다.
<laughs> 아, 또 이렇게 사이좋게.
어, 챙기는 모습이 예쁘네요.
제일 귀한 거.
갈비는 없나요?
우리 오네기가 양보한 전복.
역시.
근데 저번에 이제 소스가 다르니까 다른 맛이 나더라고요.
네.
어.
네, 양념이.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전복을 왜 이렇게 큰 걸 나한테 양보했었는데 전복 똥이 여기 다 들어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되게 에스프레소만큼 쓰거든요, 지금. 여러 가지로 먹이시네요.
아유, 많이 드세요.
아까는 좀 얇은 고기였고 우, 우삼겹
아유.
두 분 진짜 신혼여행 온 것
얇은 고기가 들어갔고 여기는
그래,
같다.
제대로 갈비 이렇게.
어울려. 이거 알콩달콩한 느낌이야.
어울려요. 예.
이거 먹으면서 정든다고
음,
맞아.
오나미 초조해지겠어.
음,
나미 언니 뭐라고요?
초조하다.
갈비는 뜯어야 맛있지.
마음이 초조해.
아, 못하겠어.
어, 갈비.
아, 여기 있네요, 갈비가.
아, 갈비가 진짜.
손으로 뜯어야죠.
좀 먹었어.
음, 고기는 씨발 맛있지. 아까는 좀 시원한 느낌? 여기 뭔가 든든한 느낌.
아, 든든하네,
이
네, 맞아요.
진짜.
상 자체가 좀 든든한 느낌이 나요.
약간 정말 식사를 하는 느낌이에요.